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사십이 대 학생자치회 전교 부회장이었던 최한결.
김서진.
아직 정교 회장인 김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회장단을 해야겠다고 생각한 이유와 세 명이 같이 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이건 한결이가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해보고 싶었던 것들 중 하나가 회장단이었는데 이제 도현이와 친구를 하게 되면서 아, 이 친구는 회장을 하게 될 상이다 해가지고 도현이를 모았고, 이제 남자 두 명에 이제 남자 한 명을 또 끼면 좀 비율상 안 좋으니까 그 저랑 각별한 사이는 아니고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서진이를 이제 제가 부여하게 됐습니다.
개미, 개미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벤져스처럼 모았습니다.
제가 아이언맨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다음!
엠비티아이.
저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laughs> 네, 근데 J랑 P 왔다 갔다 하는데, 네, 한 보통 엠비티아이 검사할 때 P 두 번 나오고 J 한 번 나오고 하는데 저는 저를 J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제이와이.
네, 저는 이에스티제이고요.
노래방이네.
왜 저래? 네, 저는 J가 <laughs> 나오는데 어, 제 생각상으로는 P 같은데 J가 항상 나오더라고요.
최근에 검사를 해봤는데 아이엔티피가 나왔습니다.
음. <laughs>
다음!
일 년 동안 아, 이건 진짜 회장단 아니면 못한다 싶었던 순간이 있는지.
광희극장이라는 이벤트를 시도했던 게 저는 저, 저희한테는 정말 큰 결심이었습니다. 뭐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즐겁게 즐겨주신 것 같아서 기분 되게 좋았고 다음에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한빛의 무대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부터 예?
한빛의 엠씨를 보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저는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 <laughs> 다양한 영상을 찍으면서 꽁트도 하고 이러면서 좀 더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되게 혼자 사는? 오지랖 별로 안 부리고 동아리 회장이나 전교 부회장 이런 걸 하면서 그냥 관할할 부분이 많아지니까 좀 성향대로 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오지랖이 많아졌다.
네, 그렇습니다. 약간 그겁니다.
질문이 그게 아니었지.
그게 아니었어요?
활, 활동이요, 활동.
광희고 회장단 아니면 못 해봐.
아, 활동!
어, 어.
다음!
자치 활동을 하면서 공부에 지장이 있었는지.
전교 일 등 전교, 전교 일 등인데 전교 일 등인데 뭔 공부 지장이 있다.
네, 공부에 지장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항상 열두 시에 잤단 말이에요. 네, 제가
뭐 전교 일 등 안 했으면 뭐 세계 일 등 했나?
이 학년 이 학기부터는 네, 항상 두 시 아니면 두 시 반에 잤던 그런, 그렇게 약간 좀 그래도 일이 있으니까 제가 또 열심히 하려고 했잖아요. 조금 더 필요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공부에 지장 확실히 있습니다. 회장하실 분들 확실하게 생각하시고 네, 준비하셔야 됩니다.
오, 사대질.
<laughs> 준비하셔야 됩니다.
화이팅!
어, 저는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 했어도 안 했어도 성적은 비슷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잠을 못 자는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하면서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열두 시, 한 시, 한 시 반까지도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성적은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잘하는 사람 잘 나오는 것 같고 안 하는 사람 안 나오는 <laughs> 것 같은데 저는 시간을 많이 뺏긴다만 성적이랑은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같이 활동한 도현이가 공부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제가 회장단 때문에 공부를 못하겠다라는 말은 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으아!
으아!
와, 뭐지 여기? 알겠어요. 다음 질문 주시죠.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들고 와?
회장단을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내가 제일
오, 일단 제일 힘들었던 거, 축제 시즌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아, 아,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 <laughs> 축제 시즌이 할 것도 많고 이제 축제라는 그 무대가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좀 이제 머릿속으로만 구상해야 되는 때가 많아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만두고 싶었어요?
네, 저는 셋이 얘기를 하는 <laughs> 것부터가 힘들었어요, 사실. 왜냐하면 성격이 너무 셋이 제가 봤을 때 너무 세고 서로 질 생각 없고 양보할 생각 없고 자기 말이 다 맞다고 하는 사람들로서 <laughs> 굉장히 어려웠고 이 셋이 정말 안 맞는 것 같은데 이 둘이 특히 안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하는 모든 순간에 굉장히 힘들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기필코 네. 어, 하늘에 하늘에 지금 맹세하건대 회장단을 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습니다. 저희 셋이 의견이 많이 달랐던 건 사실인데 네, 결국은 가장 고집 센 사람이 이기게 됐고요. 그 고집 센 사람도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근거를 가지고 충분하게 상대방을 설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제 마음에 이거는 불합리하다 생각하면은 무조건 아니다 하고 저희 셋 다 성격이 똑같아요.
어.
저희 셋이 약간 좀 합리적인 의견의 교집합이 결국은 저희의 모든 정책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고집 센 사람이 이긴 게 아니라 저희가 세 명이잖아요. 그래서 두 명의 의견이 일치하면은 그 의견으로 했어요. 맞죠?
맞아요,
아, 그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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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다수결로 했다. 고집이 센 게 아니라.
항상 둘이 의견이 똑같을 때가 많았습니다.
근, 그래서 항상 얘가 약간 삐진 느낌으로 아 그럼 그렇게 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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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희 그리고 하루 종일 연락을 안 봐요.
근데 근데 이걸 똑같은 거를 한 세 번, 네 번 반복돼서 계속 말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쳐서야지 아 그럼 그렇게 해.
아니야. 그런 다음에 김도현 의견으로 가 그냥.
<laughs> 이렇게 들고 있어요.
네, 이상입니다.
회장단 회의 중에 제일 웃겼던 에피소드가 있는지.
저는 그 축제 때가 또 생각이 나는데 대본을 쓸 때 제가 아이디어가 정말 아이디어 뱅크란 말이에요. 꽁트를 짜는데 너무 웃겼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영상 만들 때 막 우리 그 옷 입고 도망가는 거랑
어,
아,
다 너무 웃겼습니다.
그 자료 화면으로 띄우시. 대본을 쓰면서 최한결 부회장님이 위플래시를 딱 추도록 저희가 좀 강요를 했는데 그걸 처음 했을 때가 되게, 되게 뭔가 좀 로봇 같고 삐걱거려서 되게 웃겼습니다.
뭐 이 정도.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아 못하겠어요. 진짜, 진짜 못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아니면 이건 뭐예요? 한번 보여주시죠.
이 이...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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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flash.
아, 아.
아.
그만두고 싶은 순간 얘기해. <laughs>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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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flash, we flash, we flash.
회장단 기간 중에 현타 온 적 있는지.
너 그거 얘기해.
여러분, 사십삼 대 자치회가 주, 주최하는 이벤트에는 꼭, 꼭 많이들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한 이 정도는 참여하겠지 하고 만든 이벤트가 그, 그 반절에 못 미치는 정도로 이제 끝났을 때 저는 되게 현타가 오더라고요. 물론 저와 저희 자치회 고생한 거에 대해서 좀 보상을 못 받는 기분도 들고, 물론 저희가 보상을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네, 아무튼 부탁드립니다.
회장단 중 가장 웃긴 사람이 누군지. 하나, 둘, 셋 한번 지목해볼까요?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어!
어?
이거 한결이. 아, 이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진, 아, 그래?
너무 너무.
진짜 각, 진짜 웃긴 사람은 한결이고, 제가 봤을 때, 왜냐면 드립을 너무 잘 쳐요. 근데 저 약간 도현이랑은 저는 약간 개그 취향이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맞죠?
어, 맞아.
맨날 아재 개그하고 솔직히 약간 엉뚱한 소리 하는데 저거를 뭐 어떻게 받아줘야 하나 굉장히 고민이 많고, 저는 웃긴 사람은 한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한 말이 있는지.
제가 진짜 네, 제일 많이 한 말은 와, 이 활동은 학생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겠지? 입니다.
아, 미친 거.
처음 들어왔습니다.
저도입니다.
아니면은 그거 해주는 거 어때? 나는 임서진이 <laughs> 많이 한 말이 지금 머릿속에 떠올랐어.
아, 저도 이, 임서진이 많이 한 말을 제가 제보하겠습니다.
임서진이. 어?
아이씨.
어, 맞아 맞아.
<laughs> 아니, 네,
엄청 진짜 막 하루에
그러니까
네, 이건.
열
네, 분명히 회장단 하기 전에는 욕을 안 쓰는 아이인데 이게 분명 회장단으로 인한 그 경무와 스트레스로 인해서 아이씨란 말을 되게 많이 쓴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 저는, 저는 무슨 말을 제일 많이 했냐면, 저는 얘들아라는 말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이 친구들이 생각을 알 수가 없고 자꾸 회의를 하다가 한결이는 자꾸 화장실을 간다면서 나갔다 들어오고 제대로 하지도 않고 먹을 거 들고 오겠다 이러면서 굉장히 지연을 시켰어요, 회의를.
지연은 안 시켰어요. 어차피 그때 김도현은 들어오지도 않았잖아요. 어차피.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 오. 다음 질문 주시죠.
일 년만 더 회장단을 한다면 누구랑만은 꼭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가 있는지.
저는 진심으로 이, 이 두 친구만한 인재가 없, 아니 같이 회장단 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다들 저랑 좀 안 맞는다고 했잖아요, 서진이가. 근데 그런 만큼 조금 더 서로 안 맞는 사람끼리 해야지 그 교집합이 조금 더 재밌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우리 셋이서 했기에 조금 더 의견도 안 맞고 하는 경향이 있어도 그래도 더 나은, 그러니까 좀 박수 칠 때 떠날 수 있는 그런 회장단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약간 조합상 다른 의견이 있어야 최선의 의견을 도출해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 친구는 약간 체계적이고 사무직에 가까운 친구라고 할 수 있고, 그런 걸 비판적으로 검토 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시너지가 좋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 말, 나, 나 말하는 거야?
네, 저도 도현이와 한결이와 마찬가지 생각입니다. 어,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제 성격은 살짝 약간 재미가 없고 <laughs> 약간 생각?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별로 이렇게 빨리빨리 떠오르지 않는데 한결이랑 도현이는 항상 재밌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 그 생각을 많이 이렇게 펼치면 제가 거기에서 아, 이거는 너무 심했다, 너무 같다 이렇게 끊어줄 수 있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훈훈하다.
응.
난 이런 분위기를 원했어.
자, 회장단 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한다, 안 한다.
네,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렇게 강렬한 추억을 남길 기회가 또 있, 있을 것 같나 하고, 회장단 하는 게 또 좋았던 순간순간들이 머리에 계속 기억이 남아요. 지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고생도 되게 많이 했지만서도 그래도 좋은 결과 이뤄낸 것 같아요.
어, 너무 약간 진지한 얘기일 수 있지만 요즘 느끼고 있는 게 결과보다 과정에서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그러니까 결과로는 이제 생기부의 회장단 한 줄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업그레이드 되는 게 많기 때문에 강추.
저도 다시 할 것 같은데요. 저는 칭찬을 먹고 자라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회장단 활동하면서 선생님도 그렇고 어, 친구들도 그렇고 어, 후배들도 일 년 더 해줬으면 좋겠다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거 자랑 맞는데, <laughs> 자랑 맞는데 솔직히 그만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십삼 대 회장단이 될 친구들에게 한마디.
그러니까 회장단 일이란 게 모두 공감할 텐데 일을 안 하려면 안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열심히 일하려면은 되게 지치는 일이거든요.
어, 맞아.
저는 사십삼 대 회장단 분들이 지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학생분들이 즐거워해요. 그리고 욕도 안 먹고요. 물론 본 공부라던가 그런 본연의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선출직이니만큼 뭔가 좀 더 학생들을 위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 하도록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사십삼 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솔직히 저희 사십이 대 학생회를 하면서 저희 사십이 대가 총 마흔한 명? 맞죠?
아니, 서른아홉 명입니다.
회장단까지. 서른아홉 명인데요. <laughs> 그 서른아홉 명이 솔직히 부서 간 부서끼리 결합해서 일을 하는 경우도 많았고 또 부서원 안에서 갈등이 생기는 일, 일도 많았어요. 그래서 대화가 정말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믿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화를 통해서 서로 믿음을 가지고 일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광희고의 회장으로 선출되신 분들이라면 광희고의 얼굴격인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모범이 좀 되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본인의 책임, 위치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활동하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마지막 질문인데요.
오.
회장단을 마무리하면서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저희 활동에 열심히 참여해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어, 서포트도 많이 해주시고 항상 제 마음에 위안이 돼주시고 그리고 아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멋지고 이쁘고 잘생기고 우리 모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우리 광희고 학생분들과 그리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광희고 선생님들 그리고 교장쌤, 교감쌤, 네, 이사장님, 학부모님 모두 모두 <laughs> 감사합니다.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마무리 너가 뭐, 너 노래 하나 더 하면 안 돼?
마무리.
근데 이거 진짜 히트야.
한 소절, 한 소절 해주세요.
어, 너 소녀가 너 그거잖아. 크레딧.
안 할래요.
하나, 둘,
둘, 셋, 넷.
와!
네, 사십이 대 회장단 큐 앤 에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